이 시편 백삼 편의 시작은 여호와를 송축하라 라고 하나님이 명령하시면서 그 문을 열었습니다. 여기서 이 송축하라에 해당하는 히브리어는 이 바라크라는 단어입니다. 바라크라는 단어인데요. 이 바라크라는 뜻은 무릎을 꿇다, 복을 빌다, 이 축복하다, 찬양하다, 높이다, 경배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송축하라 라고 이렇게 명령하신 것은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은 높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전능하신 분이시라 라고 하나님을 인정해 드리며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높여드릴 수밖에 없는 이유, 그 이유가 바로 이 절에서 나옵니다. 이 절을 보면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하나님이 너희를 은혜 가운데 택하신 것을 잊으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맨 처음에 또 교회를 나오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또 우리가 은혜 받았다고 표현을 하죠. 은혜가 충만하게 되면은 모든 게 다 아름다워 보입니다. 뭐 누가 뭐라 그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그 은혜 가운데 다 이겨낼 수 있고 은혜롭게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점점 점점 갑자기 은혜가 느껴지지 않게 되면 은혜가 없다, 또 은혜를 받지 못한다, 이렇게 표현을 하면서 점점 은혜가 사라지는, 은혜를 갈급하면서도 또 은혜를 느끼지 못하는 그런 신앙적 이 무기력과 무감각 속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보통 보면 은혜가 없어진다 그러면은 자꾸 밖에서 이제 문제를 찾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나랑 함께하고 있는 사람이 은혜가 없어졌다든지 아니면 교회에 대해서 기대감이 사라졌다든지 뭐 여러 가지 부정적인 생각들이 갑자기 내 마음의 구름처럼 드리워지게 됩니다. 그런데 사실상 내 밖의 문제가 아닙니다.
은혜가 없어진 게 아니에요. 은혜가 내 주변에 여전히 있습니다. 그런데 점점 은혜가 은혜임을 깨닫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점점 익숙해지다 보니까 은혜를 은혜로 인정하기보다 당연하게 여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은혜가 없다라고 표현을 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다시 은혜를 회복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너희는 은혜를 기억하라. 너희가 은혜를 다시 회복하라. 너희가 은혜를 다시 찾으라. 이것이 오늘 말씀의 첫 번째 교훈입니다. 은혜를 찾으라. 여러분, 은혜가 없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곁에 하나님이 항상 예비해 주신 은혜가 가득한데 그것을 발견하시고 작은 일부터 감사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그 은혜를 기억하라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감사한 것은 육 절 말씀입니다. 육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공의로운 일을 행하시며 억압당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심판하시는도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연약한 자를 돌보시며 죄에 대하여서 반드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오늘 말씀에서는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공의는 뒤에 심판이 있지만 그 법적인 옳고 그름의 용어가 아니라 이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계시는 공의는 이 원어로는 츠다카입니다. 그러니까 관계에서 오는 의로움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관계에서 오는 의로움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람이 스스로 의로울 수가 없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만 의로움을 인정받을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 예로 아브라함이 이 결혼을 했는데 그 아내는, 아내 사라는 이복 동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는 같은데 어머니는 다른 것이죠. 그래서 그 이복 동생, 자기보다 나이가 많은 사라를 이제 아내로 맞이하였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십이 장 말씀을 보면은 아브라함이 잠시 애굽에 갔을 때에 그곳에서 자신이 이 아내로 말미암아 아내를 빼앗기고 목숨도 잃을까봐 들어가면서부터 아내에게 요청을 하고 들어가서 아내를 누이라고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바로 왕이 그 아내를 취하려 할 때에 하나님이 막으신 것이죠. 바로가 너 왜 그랬냐? 그러면은 아브라함 뭐라 그래요? 원래 누나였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내인데. 그래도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셔서 다시 이 아내를 돌려 보내주셨습니다. 그럼 한번 이렇게 했으면 이제는 절대 하지 말아야겠다라고 결심도 했을 터이고 이제 더 이상 그런 행동을 멈춰야 되는데, 창세기 이십 장 말씀에 보면은 그랄왕 아비멜렉한테 갈 때 또 똑같은 두려움이 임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가? 또 똑같이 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아비멜렉이 사라를 데리고 가서 이제 아내를 삼으려고 그럴 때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꿈과 환상 가운데 이 경고를 하십니다. 그래서 깜짝 놀래가지고서는 아브라함한테 또 얘기하는 거예요. 너 왜 이렇게 나에게 화가 임하도록 속였느냐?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또 뭐라 그래요? 원래 누나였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자기 목숨 유지하고자 아내를, 뭐 누이는 맞지만 이미 자신의 아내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이제 무심하게, 어찌 보면은 비겁하게 이 버렸던 그런 사람입니다. 이 태도만 본다면 아브라함은 의로운 사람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오히려 아브라함 앞에 비겁한 사람 이렇게 붙는 게 훨씬 더 어울리는 이름입니다. 그런데 창세기 십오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도저히 이제 더 이상 사라를 통해 자녀를 볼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통해 하나님의 그 자손을 별과 같이 많게 해주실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지금 아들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할렐루야. 아브라함이 인간적인 의로움과 능력으로 하나님 앞에 의인이라 인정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가 의롭다 칭함을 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믿음의 관계가 형성됐을 때 의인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지칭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진실함이 있을 때, 우리는 보통 사람들을 정의롭다고 표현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은 인간적이고 상대적인 평가입니다. 나보다 선하다는 것이지 어떤 사람도 완전한 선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누구나 다 의로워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또한 불의한 모습이 있는 것이죠. 다윗의 모습을 보십시오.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인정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에게 가장 충성스러운 신하의 아내를 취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감추기 위해서 그 신하를 가장 잔인한 방법으로 죽게 만들었던 사람입니다. 모세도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이 부르셔서 그를 사용하기 원하실 때에 나는 할 수 없다고 끝까지 하나님 앞에 거절했던 사람입니다. 심지어는 그는 자신의 동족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애굽 병사를 살인했던 사람입니다. 야곱의 자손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스스로 이야기는 하면서도 끊임없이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배반하는 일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사람의 행함과 사람의 모습을 가지고서는 누구도 의를 주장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성경에 나와 있는 이 위대한 인물들도 그 이면에는 연약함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관점에서 보아도 그들이 보았을 때 그들이 아무리 위대한 일을 행했다 할지라도 결국 사람은 완전한 의를 이룰 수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때 칠 절 말씀에 보면 우리에게 희망을 주십니다. 칠 절 말씀에 보면 그의 행위를 모세에게, 그의 행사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알리셨도다. 그렇게 연약했던 모세였지만 하나님께서 모세를 사용하시고자 정하시고 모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을 때에 모세가 민족의 지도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야곱의 자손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수많은 죄를 범하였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 가운데 임하여 주셨을 때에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된 은혜를 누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의인은 무엇인가? 의인은 내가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인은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다. 그래서 팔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십일 절에 보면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음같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의 인자하심이 크심이로다. 그렇게 연약한 우리지만, 스스로 의로울 수 없는 존재이지만 하나님은 그 높은 하늘에서 이 땅을 바라보시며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십삼 절 말씀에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긴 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이것이 오늘 말씀의 두 번째 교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찾는 자에게 반드시 주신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찾으라 명령하신 다음에 숨겨놓고 안 주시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찾는 자에게 한없는 긍휼과 사랑으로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은혜를 찾아야 합니다. 멀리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찾는 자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노라. 그래서 십사 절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우리는 흙으로 지어진 피조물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먼지 같은 존재입니다. 아무리 의를 자랑하려 한다 할지라도 때마다 시마다 연약함으로 넘어지는 것이 일수인 사람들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렇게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지으신 그 모습을 아름답다 인정해 주시고 우리 가운데 은혜로 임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세 번째 교훈입니다. 나의 나 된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라. 나의 나 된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라. 고린도전서 십오 장 말씀을 보면은 바울이 자신의 모든 명예와 그 부와 능력을 다 배설물같이 여기고 오히려 고난 속에서도 진리를 전하기 위하여 매를 맞고 그 힘겨운 아픔과 고통을 당하면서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이전의 부귀영화를 누리던 삶이 아니라 지금의 현실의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더 큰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여러분의 삶 전체를 은혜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앞에 감사의 고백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먼지뿐이지만, 그렇게 연약하지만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에 하나님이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 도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였을 때에 오늘 약속의 말씀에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너희의 모든 죄를 사하여 내가 용서해 줄 것이다. 너희를 깨끗게 할 것이다. 너희의 모든 질병을 고쳐줄 것이다. 내 영혼의 질병과 내 육신의 질병 가운데 하나님이 치료의 광선을 발하여 주신다고 약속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시사 이 땅의 육신의 생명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생명을 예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인자와 긍휼로 임하여 주셔서 우리의 연약함을 홀로 두지 않으시고 그 강한 손으로 붙잡아 주시고 끝까지 지켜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다윗이 구약시대에 하나님이 이루실 일을 선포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것은 우리에게 바램이 아니라 우리에게 응답이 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참된 용서와 치유와 긍휼과 인자와 사랑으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응답이 임하였습니다. 그분이 누구신가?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은혜를 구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분명한 약속입니다. 예수님, 그 이름을 부를 때에 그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모든 죄를 십자가의 보혈로 씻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그 이름을 부를 때에 나의 모든 연약함을 강건케 하시며 나의 모든 질병을 치료하시며 내게 새 힘을 주시고 새롭게 하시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시 거듭나게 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이 모든 약속을 이루어 주셨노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라.
이 고백으로 날마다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세 가지의 은혜를 나눴습니다. 첫 번째, 은혜를 찾으라. 은혜가 떨어지기를 감나무에 감 떨어지듯이 기다리지 마시고 이제는 은혜를 찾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감사한 것은 두 번째, 하나님께서 은혜를 찾는 자에게 반드시 주신다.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나의 나 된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날마다 기쁨과 사랑과 또 즐거움과 행복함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